자, 그 y는 xn제곱, 그죠? Y는 이 xn제곱의 이제 도함수를 찾는 건데, 자, 우리가 여태까지 배운 거 n은 뭐까지만 배웠냐면 정수까지 확장됐을 때, 그지? 정수까지 확장됐을 때까지만 배웠습니다. 아, 그게 우리 몫의 미분법에서 나왔던 거죠. 몫의 미분법 부분에서 정수까지 확장된 것만 배운 건데, 지금 이제는 여기 우리 요 지수 파트 있잖아요. xn제곱의 요 지수 파트를 뭐까지 확장했다? 그치, 실수까지 확장을 했을 때 그때 도함수는 이제 어떻게 구할 것이냐. 솔직히 얘기해서 요거는 우리 수투에서 y는 xn제곱의 이 n이 자연수일 때만 해도 했던 그 공식하고 뭐해? 동일하죠. 그죠? 동일합니다. 뭐 굳이 따로 이거를 외울 필요 없이 우리가 알고 있는 그냥 공식 그대로 도함수 공식 쓰시면 되는데, 뭐에서도 적용이 된다? 실수까지 적용이 된다. 지수가 실수까지 적용이 된다. 자, 그러면 그거는 이제 우리가 이제 증명은 이제 어떻게 하냐면, 증명은 우리가 바로 전에 배웠던 로그 미분법으로 증명을 해요. 그러니까 내가 보기에는 교육과정에 로그 미분법은 실제로는 없는데 이 부분 때문에 그냥 로그 미분법을 배우는 것 같긴 해. 그죠? 그러니까 수능에 출제될 일은 없다는 얘기겠죠. 수능에 출제될 일은 없다. 자, 어쨌든 실수 범위까지 확장해도 이 공식은 그대로 적용한다. 뭐 증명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xn제곱이라고 했을 때, 자, 양변의 절대값을 씌웁니다. 자, 했을 때 우리 이렇게 올라가죠. 그죠? 밑이 양수이기만 하면 무조건 양수가 되기 때문에 자, 요거랑 같은 거예요. 자, 그리고 양변에 로그를 씌워요. 이렇게. 자, 그러면 이거 로그 성질에 의해서 어떻게 돼? n 곱하기 ln 절대값 x가 되겠죠. 자, 그리고 이걸 이제 미분하면 합성함수 미분에 의해서 y분의 y prime이 되는 거고, 자, 그 다음 얘는 실수배고, 자, 요 미분하면 x분의 1이 되는 거야. 자, 따라서 y prime은 y 곱하기 x분의 n인데, y가 뭐였다? 그치, xn제곱이었다. 자, 그러면 이게 xn제곱 곱하기 x분의 n이어서, 자, 우리 지수끼리 뺄 거 아니야. 지수 법칙에 의해서. 그죠? 그래서 n 곱하기 x의 n-1제곱. 자, 이렇게 증명이 된다. 그런 얘기예요. 자, 따라서 자, 로그 미분법에 의해서 n이 실수일 때도 자, 요 공식이 적용된다는 거를 우리가 로그 미분법을 이용해서 증명을 했고, 자, 요 예를 한번 봅시다. 자, 그럼 우리가 지수 확장을 해야 되겠죠? 자, 얘는 x의 몇 제곱 되지? 그치, 2분의 1제곱 되죠? 자, 그럼 x의 뭐가 돼? 2분의 5제곱이 되나요? 그죠? 자, 이렇게 지수 확장을 한 다음에 우리 미분을 하면 2분의 5에 x에 그 다음에 2를 빼주면 되겠지, 그지? 2분의 5 마이너스 2죠. 자, 그러면 2분의 5에 뭐가 돼? x의 2분의 3제곱이 되겠지, 그지? 자, 요것도 이제 여기서 정리 안 해도 될 것 같아. 그죠? 자, 그러고서 우리 바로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자, 여기 필수예제 8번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보면 자, 요거 곱미분이 되겠죠. 자, 도함수 찾아보면 앞에 거 미분하면 루트 2가 튀어나오고 x에 자, 지수에다 1을 좀 빼주시면 돼요. 자, 여기가 실수까지 확장해도 우리 아까 했던 그 공식, 그죠? N 곱하기 x n-1제곱, 그죠? 차수 하나, 그지? 지수 곱으로 나오고 차수 하나 1 빼주고, 자, 그 다음 뒤에 거 그대로, 자, 그 다음 더하기, 자, 앞에 거 그대로, 자, 뒤에 거 미분하면 x분의 1이 되겠지? 자, 해서 루트 2에 x의 루트 2 마이너스 1제곱 lnx 더하기 x의, 자, 요것도 루트 2 마이너스 1제곱이 되겠지. 자, 그런 다음에 뭐 이거 묶어 빼도 되겠지만, 자, 이대로 놔둘게요. 정리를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2번. 자, 2번은 우리 합성함수로 좀 봐야 되겠죠. 자, 합성함수로 봐야 되기 때문에, 자, 우리 요거 지수를 좀 확장해서, 자, 세제곱근이니까 얼마가 돼? 그치? 3분의 1제곱이 되겠지, 그치? 자, 그러면 우리 겉에 함수가 뭐냐면, 이 겉에 함수가 3분의 1제곱이야. 그치? 요거를 세모로 보는 거죠. 그죠? 세모가 속의 함수, 겉에 함수가 3분의 1제곱. 자, 그러면 우리 겉미분하면 뭐가 되냐? 3분의 1 튀어나오고, 자, 그 다음 지수 1 빼줘야 되잖아. 그 마이너스 3분의 2제곱이 되고, 그 다음 곱하기, 자, 속에 거 미분한 거 우리 곱해줘야 되죠. 그죠? 탄젠트 미분하면 뭐야? 시컨트 제곱이잖아. 그래서 마이너스, 그죠? 시컨트 제곱 x가 이렇게 될 거야. 응? 자, 그러고서 정리 안 할게요. 자, 이대로 놔둡니다. 응? 여러분 미분만 할 줄 아시면 되니까. 그 다음 3번. 자, 3번은 몫의 미분법 쓰지 마시고, 자, 요것도 바꿀 수 있죠. 어떻게 바꿀 수 있어? 2x 빼기 1에, 자, 요게 3분의 1제곱인데 분모에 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그지? 3분의 1제곱과 같겠지, 그죠? 자, 그러면 이거의 도함수를 찾아보면, 자, 3분의 1이 이제 곱으로 나오는 거고, 마이너스 3. 이것도 합성함수, 그지? 합성함수, 이렇게. 속의 게 이거야. 응? 자, 속의 함수가 2x 빼기 1이에요. 자, 그래서 겉에 미분 하면, 자, 곱으로 나오고, 1 빼주니까 마이너스 3분의 4제곱이 되겠네, 그지? 자, 그 다음 속의 거 요거 미분한 거, 자, 곱으로 해주면 2가 이렇게 곱으로 나오겠죠? 자, 마이너스 3분의 2에, 그 다음 2x 빼기 1에 마이너스 3분의 4제곱이 되겠어. 자, 요렇게 미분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자, 이 같지, 그지?